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재테크 번아웃에서 회복 중인 40대 초딩 아들 둘 엄마예요. 제가 회사를 다니다가 아주 정나미가 똑 떨어지는 일이 있어서 육아를 핑계 삼아 집에 들어앉은 지 1년이 다 되어가거든요. 그때 무슨 생각으로 들어왔냐면 너무 지쳤으니까 일단 한 달은 푹 쉬고 그동안 가계부 쓰면서 모은 돈으로 재테크 좀 하면서 아이들 생활 습관도 바로 잡고 엄마표 영어도 <laughs> 하고 책도 좀 읽고 이제 1학년인 우리 둘째 책도 많이 읽어주고 운동도 해야겠다고 그렇게 제가 야무진 생각을 <laughs> 했더랬어요. 그런데 그 야무진 각오는 다 어디로 갔는지 그냥 야무지게 먹는 중이에요. 아침에 남편 참치김밥 도시락 싸줬거든요. 그리고 그 김밥 재료랑 같이 아침 먹고 있고요. 김 있으면 다 맛있죠 뭐. 그리고 혼자 조용히 평화롭게 먹어서 더 <laughs> 맛있고요. 집밥과 가계부로 짠테크 생활을 한 지가 벌써 7년이고요. 아껴서 모으는 건 이제 자신이 생길 때가 됐죠. 1일 2당근도 한단 말이에요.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입었던 한복인데 이제 아이들은 커서 한복을 안 입을 나이가 되었어요. 초등학생이고. 이젠 사교육비 때문에 짠테크 정체기에 들어갔어요. 짠테크도 정체, 재테크도 <laughs> 정체, 이런 걸 대환장 파티라고 하나요? 짠테크에서 재테크로 넘어가야만 하는 시기가 닥쳐왔는데 휴직을 하고 1년이 다 되어가도록 부동산도 주식도 마음같이 되지를 않고 그렇다고 운동도 아이들 교육도 뭐 하나 제대로 한 게 없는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한 거 있죠. 이렇게 속상할 땐요. 다음에 또 이렇게 속상해하면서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정신을 차리고 뭐라도 하면 됩니다. 저는 지금 한가롭게 강의나 듣고 있는 게 아니고요. 첫째가 학원에서 영어 문법을 시작했다길래 전체적인 숲을 한번 훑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첫째 아이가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좀 하는 중이에요. 우리 첫째 아이 뇌구조가 저랑 비슷해서요. 제가 조금만 도와주면 또 가속도가 붙더라고요. 이렇게 아이들 공부 도와주는데 시간을 좀 쏟으려고 하고요. 둘째 아이 책 읽어주려고 두 번째 도서관 그려요. 예전에 첫 번째 도서관이 이거였고요.
책을 얼마큼 꽂을 건가가
저게 책 제목이 이상한 건 이렇게 줄여서 써놔서 그래요. 그리고 맘 같아서는 제가 다 예쁘게 그리고 싶지만 그럴 리가.
엄마, 나도 같이 그리면 안 돼?
<laughs>
나 그거 좀 줘봐, 볼펜.
선수 교체합니다.
보세요. 우리 둘째의 뇌구조는 뭐 대략 이렇습니다. 아이고. 이제 짠테크 생활도 하던 대로 큐브머니 트래커와 집밥으로 계속 이어가기로 하고요. 하던 대로 하는 건 힘이 더 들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계속 하고, 그리고 재테크는요. 잠깐 가계부 먼저 쓰고요. 마트에서 3만원어치 장을 봤어요. 식재료 장 봤고, 식비니까 노란색으로 한 칸이 10,000원이니까 3만원을 3칸 색칠해줍니다. 저희가 한 달에 100만원을 가지고 사는데 이제 남은 칸이 한 줄하고 8칸, 18만원 정도 남았어요. 재테크로 돌아와서 재테크는 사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생각이 오가거든요. 근데 결정을 못하면서 스트레스만 받는 상황이에요. 그래도 이 스트레스 받는 상황을 피하지 않으려고요. 어쨌든 넘어가야 할 산이니까요. 어차피 넘어야 할 산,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넘어야 한다는 생각이고요. 생각하다가 막히는 게 있으면 요즘 챗GPT 있잖아요. 계속 물어보고 있고요. 이사 가고 싶은 동네 있으면 일단 가보고 있고, 그래서 이번에 아파트 단지를 순빨이랑 다녀왔거든요. 아파트 단지 둘러보고 있는데 이제 저랑 순빨이랑 어리버리하게 뭐 이렇게 헤매고 있으니까 그거 경비 아저씨께서 말을 걸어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궁금한 거 다 여쭤봤어요. 근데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요. 그 아파트를 살지 말지 판단하는데 도움이 진짜 많이 되었어요. 결론은 급하게 매수하지 않아도 되겠다. 우리가 원하는 동에 급매로 싸게 나오는 물건이 있으면 사고, 아니면 굳이 여기를 살 필요가 없겠다는 결론을 내렸어요. 순빨이랑 집에 돌아오면서 뭐 오늘 우리가 막 천사를 만났다면서, 안 그랬으면 성격 급한 제가 질렀을지도 모르거든요. 저는 10,000원, 20,000원은 아껴도 몇 억 되는 부동산은 맘먹으면 사는 여자라서요. 이렇게 짠테크에서 이제 재테크로 넘어갈 준비를 해보려고 하고요. 주식은 순빨이가 메인이에요. 뭐 녹아내리는 계좌도 있지만 또 제법 잘 키우는 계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실패가 없이 쭉 성공하면 좋겠지만 또 쓴맛을 봐야 배우는 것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바가지를 안 긁으려고 생각은 그렇게 하고 지내요. <laughs> 그러고 있고, 아까 장 봐온 야채로 간장양장을 만들었고, 지금은 표고버섯 볶아요. 표고버섯은 한번 데쳐서 살짝 볶아줬고요. 버섯볶음은 나중에 당면만 삶아서 섞으면 잡채가 되고, 또 양념장 얹어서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.
이렇게 담아놓고 오늘은요, 간장 계란밥에 같이 먹을 거예요. 둘째가 간장 계란밥을 그렇게 좋아하는데 또 제가 이 어미된 입장으로서 그냥 간장보다는 야채 많이 넣어주고 싶어서 양념장 오늘 만든 거고요. 저는 아이들이 태권도에서 오기 전에 먼저 평화롭게 먹겠습니다. <laughs> 이날은 아점을 먹고 배가 고파서 제가 먼저 먹었어요. 그리고 우리 둘째가 와서 또 한 그릇에 비벼줘요. 제가 처음에 재테크 번아웃에서 회복 중이라고 했었죠. 근데 사실 그 번아웃 그거 잠깐 게을러지고 싶어서 찾아낸 핑계였을지도 모르거든요. <laughs> 간장 계란밥에 참기름까지 쪼록 붓고 깨 뿌리고 있으면 우리 막내가 숟가락 야무지게 챙겨가지고 또 들고 갑니다. <laughs> 이제 저는 순빨이랑 영화 한 편 보면서 잠시 머리를 식혔다가 요 정도로 좀 쉬어주고요. 신축 모델하우스의 동태를 살피러 갑니다. 신축 분양가가 또 너무 높다고 맨날 놀라지만 말고 이제는 익숙해져 보려고요. 언제든 시작엔 늦은 때란 없다고 하잖아요. 짠테크에서 재테크 너무 겁먹지 않고 가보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